안녕하세요. 본마인드의 정윤주입니다. 오늘은 우울증을 예방하고 낮추는 걸음수는 몇 걸음인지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수면제를 끊고 불면증과 금단 증상에서 벗어나기 위해 제일 먼저 한 게 걷기였어요. 완전히 폐인이 되어서 제대로 걷는 것조차 하기 힘든 상황이었지만 걸어야 산다는 문구가 머릿속에 맴돌았어요. 한 걸음 두 걸음에서 시작해 운동이라곤 전혀 하지 않았고 극도로 싫어했던 제가 가장 힘든 시기에 처음으로 만보를 걷게 되었고 이제는 만보 정도는 가볍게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. 체력이 좋아지고 건강해진 것은 물론 불면증에서도 완벽히 벗어났고요. 운동은 어떤 약보다도 효과가 좋은 치료제예요. 그 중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할 수 있는 걷기는 신이 내린 요법이라고 할 만큼 효과가 좋아요. 불면증과 우울증은 사이좋은 연인처럼 함께 다니는데 걷기를 통해 우울증을 예방하고 더불어 치료까지 가능해요. 제가 알고 있던 상식처럼 만보를 채워야 이런 효과를 누릴 수 있을까요? 매일 일만 보, 대략 약 팔 킬로미터예요. 일만 보를 걷지 않더라도 우울증을 예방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. 스페인 카스티야 라만차대 연구팀에 따르면 하루에 오천 보 이상만 걸어도 우울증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해요. 여러 연구에 의하면 하루 사천 보를 걸으면 모든 원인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줄어든다고 해요. 또 육천 보를 걸으면 육십 대 이상의 조기 사망 위험이 반으로 감소하지만 팔천 보 이상을 걷는 것은 더 이상 효과가 늘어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. 하루에 오천 보 걷는 것을 기준으로 비교했을 때 여기에 천 보를 더 걸으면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구 퍼센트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어요. 하루에 오천 보 이하를 걷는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칠천 보를 걷는 사람들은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무려 삼십일 퍼센트가 낮았어요. 특히 하루 칠천오백 보 이상을 걷는 것은 우울증 유병률이 사십삼 퍼센트나 낮아진다고 해요. 하지만 하루 일만 보를 걸었을 때는 이런 이점에서 차이가 나지 않고 같은 수준을 유지하는 것으로 밝혀져서 결론적으로 하루 칠천 보 전후로 걸으면 우울증 예방과 감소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.
연구팀은 이번 연구는 우울증을 막는 데 도움이 되는 에어로빅, 웨이트 트레이닝, 요가, 그리고 태극권 등 많은 다른 형태의 신체 활동에 걷기를 추가해야 한다는 것을 시사한다며 일일 걸음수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우울증 예방을 위한 유망하고 포괄적인 공중보건 전략이 될 수 있다고 밝혔어요. 사람마다 선호하는 운동, 필요한 운동은 모두 다르지만 운동이 필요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. 꾸준히 하루 칠천 보를 목표로 걸어보세요. 운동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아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